잘 들리시나요? 던진 도너츠 파격세일 사만 원에 팝니다. 던진 도너츠가 사만 원에 한 개 사만 원.
비주얼 진짜 미쳤다.
야 얘들아,
에이 형님.
어.
야 홍보 좀 해봐. 그러니까 좀 뛰댕기면서 좀 같이 좀 응원 좀 하면서 막 하면서 홍보 좀 해봐 얘들아.
음.
여러분, 여기 뚜루가 샌드위치 가게를 열었대요. 여러분,
뚜루의 샌드위치 가게 많이 이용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돼?
오.
니네 그냥 퇴근해 새끼들아.
예.
미안해.
아싸 신난다.
쟤는 해고해.
오케이.
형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형님.
자, 일단은 보니까 우리 지금 상태를 보니까 일단은
음.
음.
이렇게 <laughs> 장사하다가 망한 것 같고,
음.
그렇지.
일단은 우리 가게 이름을 정해야 될 것 같아. 가게 이름을.
그렇지, 그렇지.
야, 모여보자. 진짜 자몽아, 근데 팔은 왜 그러고 있냐 너? 좀 왼쪽 목에 좀 간지럽니? 멜리아스 끈에다가 손가락 얹어놓고 뭐 하는 거야?
아니 이거, 아니 왜 이거 낫이 있잖아. 입다가 손에 걸렸는데 이게 안 빠져.
<laughs> 솔직히 얘기해.
이게,
너 그냥 겨드랑이 자랑하고 싶은 거지. 털 밀었다고.
아이, 그걸 또 어떻게 알고. 야, 봐봐.
형, 혹시 그럼 오른쪽은 안 민 거예요?
야,
자, 손 들어봐.
시끄러 임마.
뭐야, 잘,
살짝 나와 있는데?
어때?
잘 다 밀어, 잘 다 밀어놨네.
그래요?
오, 들어왔어.
뭐야 이거.
뭐야?
자,
야, 내 손이 빠졌어.
아무튼 간에 일단은 우리 가게 이름 정해야 돼. 가게 이름을.
그렇지.
어.
음, 니네 생각해놓은 가게 이름이 있어?
아작 토스트 어때?
너 진짜 아작나고 싶어서 그러냐?
<laughs>
<laughs> 흰머리를 따서 할배 샌드위치 어때?
아, 괜찮네.
차라리 그거 어떠냐? 틀리.
노망 샌드위치로 하죠.
니네 진짜 개너무하다 이 새끼들아. 니네 진짜 개너무하다.
<laughs>
야, 아무리 흰머리여도 그렇지 얘들아. 이렇게 잘생긴 사람이 어딨냐고.
그러면은 노안 샌드위치 어때?
어.
동안 샌드위치 아니에요?
아, 그런가?
<laughs>
아, 미안해.
근데 우리 파는 게 샌드위치야? 가게가? 메뉴가?
그래요?
야, 조금 그래도 브랜드 있으니까 좀 비싼 거 팔자 이제는.
맞지, 맞지.
뚜루의 트윈이 어때?
그거 어때?
미안. 아! <laughs> 뭔데 뭔데?
그거 어때 그거? 고급 도넛. 고급 도넛.
오, 도나스.
고급. 어, 고급 도너츠 어때?
어. 오, 괜찮은데?
좋아, 좋아.
음, 고급 도너츠 괜찮은 거 같지?
어어.
오,
그래도 야, 시작이 반이라잖아. 메뉴 정했으니까 이름을 정해야 돼.
맞지.
이름을. 메뉴, 메뉴랜다.
응.
던진 도너츠 어때?
던진 도너츠. 어, 괜찮은데 아이디어?
<laughs> 오, 나쁘지 않아.
던진 도너츠? 어, 던진 도너츠 괜찮은데?
야, 약간 그 다른 거 비스무리하긴 한데, 어,
어, 자몽이 이번에 한, 한 건 했어, 한 건 했어. 오케이. 던진 도너츠 괜찮은 것 같아.
던진 도너츠.
음.
벌어져 있길래.
야, 나왔어 얘들아.
야, 벌써 손님이 와 계셔.
오셨습니까, 형님?
아, 형님 오셨습니까?
저희 일 호 손님이요, 일 호 손님.
손님이 벌써 왔어? 갑자기?
예,
어.
야, 아직 가게, 가게 시작도 안 했는데 손님이 벌써 왔어? 어, 어떻게 알고 온 거야 대체?
아, 이게 바로 또 홍보의 효과지.
홍보 효과요?
네, 저희가 끌고 왔지.
아, 그랑겨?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예, 어서 오십시오 손님.
차대로. 예, 어, 뭐 메뉴 좀 알려주세요.
아, 여기 그 저희 그 이제 던진 도너츠라 해가지고 도너츠 가게입니다.
아, 던진 도너츠요?
던진 도너츠.
예, 예. 그 도너츠 그 있는데 몇 개 드릴까요?
단, 어, 얼마예요, 한 개당?
아, 이게 그 수제 도너츠라서 개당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아, 오만 원이요?
음.
예, 예.
잠깐만요, 오만 원이요?
근데 인당 다섯 개밖에 안 팔아요, 최대.
아, 그래?
예.
우리가 그 많이 물량이 없어갖고
비싸, 비싸.
그러면 다섯 개, 다섯 개랑 콜라 하나 주세요.
수제다 보니까. 아, 여기 음료수는 또 없어.
<laughs>
아니, 보다, 어차피 여기 보면은 튀기는 게 끝이라서 도너츠.
그 물이라도 그 서비스로 드릴 거 아니.
그 이가, 그 이가는 그 이거는 그 음료수 모양이요, 모양. 이거 본사에서 봉사 정책상 이렇게 해놔, 해놔야 그 된다고 규정상.
아,
어.
아, 알지, 알지, 알지.
이해하시죠?
그거 알죠.
어, 대표님이 또 이렇게 해놔야 또 된다고.
음, 작아요, 작아.
음.
음,
정 목마르시라면은 뭐, 먹던 물 드릴까요?
아, 아니, 다섯 개 그러면 다섯 개 구매할게요.
그러면은 예, 예. 다섯 개 드릴게요.
오케이.
아, 드렸습니다.
제가 현금으로 드릴게요, 잠깐만요.
아, 예, 예. 저희는 현금밖에 취급 안 해드려가지고. 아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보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옆에 의자 있으니까 의자에서 시-, 뭐 편하게 드시고 가셔도 되니까.
아, 의자. 의자가 도망가네.
이거,
의자가 좀 낯을
야가 좀 낯을 가려.
어, 어,
가리는 의자라서, 야는 좀 부끄러워하는 좀 책상이라서, 상이라서 좀 이렇게 배를 좀 까는 걸 좋아하거든요.
어, 어. 혹시 이거, 이거 피자 드시던 건가? 이것도 파시는 건가?
아, 이거 좀 점심이요, 점심.
아이, 그,
우리.
아, 잠시만요.
아, 아, 먹던 거예요, 이거.
어, 맞아, 맞아.
음, 우리 거, 우리 거. 그 우리 그 가게 홍보 좀 많이 해주시고, 가게 이렇게 또 여니까.
예, 근데 왜 사람 없는 데서 하시면은 이거를.
아유, 사람 많은 데 가면은 장사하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기는 차라리 조용, 음, 차라리 조용한 동네가 나아요.
맞지, 맞지. 너무 따지고 드는 것들이 많아.
그러니까 뭐랄까 좀 골목에 있는 골목 맛집 같은 느낌이랄까? 찾아오는 가게랄까?
음, 음, 맛있네, 맛있네.
음, 어때요, 어때요?
음, 맛있네, 맛있네.
이 도너츠를 내가 그, 그 십이 년 전에 우리 어머니한테 배운 거거든.
음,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 콩기름에 튀긴 도너츠인데
근데 목이, 목이 좀 막힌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그, 그, 우리 형님이 넌 그 비밀 가루가 있는데 그게 아주 기가 막혀.
아, 비밀, 비밀 소스?
그런 것도 있었어?
어, 없어요?
그런, 아, 그런 게 하여튼 있어. 그런 게 있어가지고 맛있는 거예요 또. 일단은 그 시기 홍보를 해, 홍보를 다가 해보자. 그래요. 마, 마침 딱 왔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마침 딱 오셨네.
이봐요, 잘생긴 영씨 선생님.
잘생기셨네.
선생님.
어디 가십니까? 우리 보고 얘기하세요.
그래요. 다시 돌아오시란 말입니다.
아주 잘 오셨구만.
그 보아하니까 그 딱 그 핑크 핑크 하신 거 보니까 그 달달한 거 딱 좋아하시게 생겼네. 맞죠?
맞네, 맞네.
아, 그래요. 그 혹시 그 도너츠 좋아하세요? 도너츠? 도너츠, 달달한 도너츠, 고급 도너츠 좋아하시나?
수제 도너츠.
좋아요, 오케이.
그, 그 별게 아니라 저희가 저기 그 저기 그 자기 자기 저기 북부에 있는 그 주유소 앞에 저희가 가게 하나 열었거든요.
저 멀리.
이제 그 던진 도너츠라 해가지고 던진 도너츠라 해가지고 이제 수제 도너츠 파는 건데 어 저희가 이제 방문 판매 지금 하는 중이라서 이제 배달료 공짜로 제가 지금 판매하고 있거든요.
음, 음. 맛이 참 좋아요, 그거.
어때 그 도너츠 좀 그 드셔보실죠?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개당 오만 원. 음.
하하, 세상 참 야박하네.
아, 진짜. 이거 마약도 아니고, 이거, 어?
마약 도나스? 각인가?
마약 도너츠?
여물어라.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아이고 선생님, 그 딱 그 보아하시니까 그 달달한 거 좋아하게 생기셨네.
예.
음,
어떤 거?
고급 도넛 좋아하시나 혹시 고급 도넛?
도나스.
뭐보다는 파워엘렉서 먹고 다니는.
아유 그 고급 도넛이라고 또 우리 그 우리가 만드는 게 있어.
그,
수제 도넛이 있단 말이요.
맞아, 맞아.
그 던진 도너츠라고 아시나, 그거?
아, 수제 도넛이야? 아,
네.
음, 던진 도넛 아니, 아시죠? 던진 도너츠?
이번에 그 새로 열었는데 가게를.
던진 도넛. 아, 새로 열었어?
아, 유명한데요.
예, 예. 아, 손님, 그 저희가 그 저기 북부 앞에 저기 주유소 앞에 조그맣게 가게 차려가지고 이제 도너츠 팔거든요.
예, 예. 네.
던진 도너츠라 해가지고 도너츠 그거 수제 도너츠인데 그거 얼마 안 하는데 혹시 한번 드셔보실죠?
예, 예. 얼마세요, 일단?
이거 솔직히 여기 차값 몇백 원 하는 거 알죠? 솔직히 얘기해서.
네.
근데 도너츠는 단돈 오만 원밖에 안 해.
하나에 오만 원.
하나에 오만 원?
어, 오만 솔- 솔직히 오만 원.
하나, 하나에 오만
솔직히
얼마나 양심적이야.
원. 어,
솔직히 껌값이다. 솔직히 껌값. 어떻게 좀 드셔보실죠? 그 싸게 싸게 그 드릴게. 그 그럼 내가 그러면 사장님은 특별하게 그 사만 원에 드릴게 개당.
야, 이런 기회가 없다. 우리 형님이 그 직접 튀긴 도나스를 단돈 사만 원에.
사만 원 어때요?
안 사요.
안 산다고요?
네?
안 사요, 안 사요.
아 진짜 안 사요? 이거 기회가 뭐 없는 기회인데 이거.
아,
안 사요, 안 사요.
이거 진짜 특별한 기회인데 이거.
나중에 유명해지면 먹고 싶어도 못 구할 텐데.
맞아 맞아. 이거 하루에 물량이 정해져 있어.
편-
사십 개밖에 없어요 이거.
편의점 가면 너무 많아, 그거.
아 그거 다르지
아, 그 작아야
아,
그거랑은.
작아.
아, 작아야? 똑같이
그
우리 게 찐이야, 우리 게
생겼던데.
에이 거기서는 공장에서 찍어내는 도너츠고 우리는 우리가 튀기는 콩기름 갖다 튀기는 콩기름
찐이야.
아,
도너츠란 말이요.
반죽도 우리가 직접 만드는데 이게 다르,
콩기름은 맛없단 말이야.
우리가 그, 그 넣는 특제 가루가 안 들어가, 편의점 음식에는.
다르지. 음.
아, 무슨 특제야, 특제는.
아 진짜 안 드셔 진짜로?
안 드셔, 안 먹어, 안 먹어.
아, 후회할 텐데. 아, 참.
아, 그냥 가시는겨?
예, 안 먹어요.
아 그래요 가세요. 가 그래요 그래요. 나중에 후회하지 마주 그냥.
아, 가, 가, 가.
봐, 저게 다 우리 도너츠를 안 먹어서 그래.
맞아.
맞아.
장사가 홀딱 망해버렸다. 하, 왜 이, 이 나라 사람들은 도너츠를 안 좋아하는 거지?
왜일까?
도너츠 거의 항행하는데요, 형님.
얘들아, 도너츠 먹으면서 우리 힘을 내보자 한번.
아,
아, 팔아야 되는 건데.
아휴,
아유, 음, 아, 아따 형님 그 음료수 좀 줘 보십시오.
이렇게 맛있는 걸 말이야.
못 막히네요 이제 진짜.
남일 수 없어, 엄마.
나한테 있어.
하나 줘봐, 하나 줘봐.
그리여.
아유, 이씨, 장사 개망했다. 손님도 안 오고 이거 씨.
하,
하, 언젠간 대박을 치겠지.
아휴,
하다 보면 언젠간.
질 거야.
아, 저희 그러고 매번 말아먹지 않았습니까, 형님?
뭔 소리야, 입에 장사 입에 두 번째인데.
그래요?
<laughs> 너 대체 누구랑 놀다 온 거야?
들켰나?
큐입에 내가 보기에는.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